엄마가 저를 낳은 거를 후회한대요. 올해 초 엄마와 아빠가 이혼하시고 저는 엄마와 단둘이 살게 됐습니다. 평소에도 충돌이 잦았지만 그래도 엄마니까 말 한마디에 마음이 이렇게 무너질 줄 몰랐습니다. 이 주 전 사소한 말다툼 끝에 엄마가 말했어요. 너만 없었어도 행복했을 것 같다. 아빠한테 보내면 더 좋겠다. 그때는 그냥 화가 나서 한 말이겠지 스스로 그렇게 합리화했어요. 그런데 며칠 전 또 다투고 엄마가 방에 들어가 누웠길래 제가 물건 하나 가지러 들어갔어요. 엄마가 제 이름을 불렀길래 응? 하고 대답했죠. 근데 아무 대답이 없어서 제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. 엄마 나 싫어? 그리고 엄마는 아주 또렷하게 대답했습니다. 응. 싫어. 혹시 잠결인가 싶어서 엄마 나 좋아해? 하고 다시 물었는데 아니. 싫어. 그리고 이어진 말. 너 낳은 거 후회돼. 낳지 말걸 그랬어. 그 순간 가슴 안쪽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. 어릴 때부터 쥐고 있던 기대, 붙잡고 있던 사랑, 그 모든 게 지금도 왜 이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조언이 필요한 건지 위로를 바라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저 그날 들었던 그 문장들이 계속 머릿속에서 반복돼요. 마치 내가 존재하면 안 되는 사람처럼, 내가 태어난 게 누군가의 불행이었던 것처럼 느껴져서 너무 버겁습니다.